여러분 반갑습니다. 사무엘상 말씀 묵상 시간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지혜로운 중재자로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제 오늘의 이틀에 걸쳐서 우리는 나발 스토리를 살펴보고 있습니다. 나발은 굉장히 큰 부자였습니다. 하지만 그에게는 지혜가 없었습니다. 여러분, 진정한 지혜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여호와를 경외할 때 하나님께서 그 사람에게 하나님의 뜻을 알려주셔서 바른 판단을 하게 하는 것, 이것이 지혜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지식과 지혜를 혼동합니다. 지식이 많으면 지혜롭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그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지식이 많다고 해서 다 지혜로운 것은 아닙니다. 어떤 사람이 많이 배웠고 또 정보의 양이 많다고 해서 그 사람이 바른 판단을 하는 것은 아니기 때문입니다. 진정한 옳은 판단은 하나님의 말씀이 그 가슴에 있어야 옳은 판단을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경이 말하는 진정한 지혜는 여호와를 경외함으로써 하나님께서 그 사람에게 말씀을 주시고 그 말씀의 기준에 따라서 옳고 그름을 판단하고 용기 있게 결단하며 선택할 수 있는 것, 이것이 진정한 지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런 관점에서 나발은 굉장히 지혜롭지 못한 사람입니다. 그는 하나님을 제대로 알지도 못했고 하나님을 경외하지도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뜻도 알 수 없고 하나님께서 전개하시고자 하는 역사를 제대로 인식도 못하며 또 하나님께서 새롭게 세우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종 다윗에 대한 가치도 알지 못했습니다. 그에게는 영적 무지가 있었기 때문에 다윗을 하대하고 박대하며 심지어 무시하고 조롱했습니다. 여러분, 이 일로 다윗은 나발을 죽이려고 합니다. 그의 집안 자체를 완전히 진멸하려고 합니다. 이게 얼마나 위험한 상황입니까? 그러나 이 위기가 코앞에 닥쳐 있는데도 나발은 이것이 위기인 것조차 깨닫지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발은 매우 매우 어리석은 사람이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의 곁에 아내 아비가일은 참으로 지혜로운 사람으로 등장을 하게 됩니다. 어제 말씀에서 지혜롭지 못한 나발에 초점을 두어서 말씀을 드렸다면 이제 오늘은 지혜로운 중재자로, 중재자로 등장하는 이 아비가일에 초점을 맞춰서 좀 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사무엘상 이십오 장 이십삼 절에서 사십사 절 말씀입니다. 아비가일이 다윗을 보고 급히 나귀에서 내려 다윗 앞에 엎드려 다윗의 발에 엎드려 이르되 이 죄악을 나 곧 내게로 돌리시고 여종에게 그의 주의 귀에 말하게 하시고. 여러분, 지금 이 아비가일은 다윗 앞에 엎드렸습니다. 매우 겸손하였고 또한 그는 책임감을 가지고 이 일에 대해서 저에게 책임을 물어주십시오, 이런 자세를 가지고 다윗 앞에 엎드립니다.
그러면서 이 불량한 사람 나발을 개의치 마옵소서. 그의 이름이 그에게 적당하니 그의 이름이 나발이니라. 실제로 나발이라는 말 자체가 어리석음이라는 이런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 아내 아비가일은 지금 어, 나발의 아내라고 하는 그 인간적 정 때문에 남편 선에, 남편 편에 서서 말하지 않습니다. 아무리 남편이지만 지금 나발은 굉장히 어리석은 사람입니다. 그 어리석은 사람이 자기도 알지 못하는 말을 내뱉은 것, 그거 개의치 마시고 이 일을 저에게 물어주시고 저를 용서해 주십시오. 이렇게 지금 다윗 앞에 무릎을 꿇고 용서를 구하고 있습니다. 내 주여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주의 손으로 피를 흘려 친히 보복하시는 일을 여호와께서 막으셨으니. 아비가일은 자기가 중재자로 나서는 것은 하나님께서 지금 이 어, 다윗의 어, 무고한 이 보복의 칼을 막으시는 것이다 하는 것을 말합니다. 이거 얼마나 설득력이 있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중재자로 나설 때는 바로 이 설득력이 있어야만 합니다. 단지 좋은 게 좋은 거라고 어, 좀 문제가 해결되지 않더라도 그냥 어, 이제 어, 봉, 대충 봉합하면서 넘기려고 하는 것, 이것은 제대로 된 중재의 역할이 아닙니다. 제대로 된 중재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드러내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윗은 지금 마음이 부글부글 끓어오르고 있습니다. 이 보복의 마음으로 정말 이제는 더 이상 물러설 수 없는 그런 상태입니다. 그렇지만 그 마음을 어떻게 풀어주냐면 이것은 하나님께서 원하시지 않는 것이다 하는 그 논리를 가지고 다윗을 설득합니다. 여러분, 실제로 다윗이 하는 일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이 아닙니다. 아무리 다윗이 화가 난다고 한들 여러분, 그 나발 가문의 무고한 사람들을 도륙했다고 보십시오. 그러면 다윗이 나중에 왕이 될 때에 그것이 얼마나 잘못된 악한 일로 기록되겠습니까? 그건 영원히 다윗의 꼬리표가 되어서 다윗은 옳은 왕이 아니다 하는 그런 이미지가 될 가능성이 큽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지금 다윗을 막아서는 것입니다. 누구를 통해서요? 아비가일을 통해서. 아비가일이 자기가 중재자로 나선 것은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다윗의 그 무고한 피를 흘리는 것을 막으시려고 한다 하는 것을 지금 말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비가일이 지혜롭게 이제 다윗을 설득합니다. 여종이 내 주께 가져온 이 예물을 내 주를 따르는 이 소년들에게 주게 하시고 주의 여종의 허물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여호와께서 반드시 내 주를 위하여 든든한 집을 세우시리니 이는 내 주께서 여호와의 싸움을 싸우심이요 내 주의 일생에 내 주에게서 악한 일을 찾을 수 없음이니이다.
사람이 일어나 내 주를 쫓아 내 주의 생명을 찾을지라도 내 주의 생명은 내 주의 하나님 여호와와 함께 생명싸개 속에 쌓였을 것이요 내 주의 원수들의 생명은 물매로 던지듯 여호와께서 그것을 던지시리이다. 여러분, 아비가일은 이 순간만큼은 위대한 예언자로서 선지자로서 다윗 앞에 섭니다. 다윗에게 예물을 바치면서 좀 마음을 진정하시고 풀어주십시오. 근데 그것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예언적 메시지를 던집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을 위하여 든든한 집을 세우실 것입니다. 이 든든한 집이 무엇입니까? 결국 이스라엘 나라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을 이스라엘 나라의 왕으로 세우실 것입니다. 그 예언적 메시지를 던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당신은 지금 하나님의 싸움을 대신하는 대리통치자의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다윗 당신을 하나님의 생명싸개 안에 보호하실 것입니다. 대적은 그의 생명을 하나님께서 치실 것입니다. 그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정말 중재자로 나선다면 바로 이 예언적 자세도 가지고 있어야만 합니다. 진정한 예언은 말씀을 드러내는 것이 예언입니다. 오늘날 여러분, 많은 사람들 오해하면서 예언자라고 하면서 자기가 직통계시 받았다고 무슨 말을 한다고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현혹되지 마십시오. 진정한 예언은 성경 육십육 권에 담겨 있는 그 하나님 말씀을 잘 해석할 수 있고 그걸 전달할 수 있고 이 시대에 제대로 적용할 수 있다면 예언자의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지금 이 아비가일은 단순한 중재자가 아니라 다윗 앞에 펼쳐질 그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 주께서 무죄한 피를 흘리셨다든지 내 주께서 친히 보복하셨다든지 함으로 말미암아 슬퍼하실 것도 없고, 만약에 다윗 당신이 정말 분을 못 이겨서 이 나발 가문을 다 도륙했다면 아마도 평생의 이 일로 인해서 내가 무고한 피를 흘렸다는 그 자책감으로 후회하며 살아갈 것입니다. 여러분, 아비가일이 얼마나 지혜롭습니까? 내가 이렇게 중재함으로 인해서 당신은 그런 후회할 필요가 없습니다. 자책할 필요도 없습니다. 그렇게 설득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에 다윗이 감복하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다윗이 아비가일에게 이르되 오늘 너를 보내어 나를 영접하게 하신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할지로다. 다윗의 겸손함은 아비가일을 통해서 전달되는 그 말이 여호와의 말씀이라는 것을 받고 있습니다. 여러분, 다윗은 왕이 될 자이고 그리고 다윗은 통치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여인의 말을 그냥 무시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다윗은 이 여인의 말을 단지 한 개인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겁게 받아들인 것입니다.
또 네 지혜를 칭찬할지며 또 네게 복이 있을지로다. 오늘 네가 피를 흘릴, 흘릴 것과 친히 복수하는 것을 네가 막았느니라. 하나님 여호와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나를 영접하지 아니하였더라면 밝는 아침에는 과연 나발에게 한 남자도 남겨두지 아니하였으리라. 이제 네 집으로 평안히 올라가다 가라 라고 말을 합니다. 여러분, 지금 이 다윗은 이 아비가일의 말에 설득이 되어서 만약에 당신이 이 설득하지 않았다면, 중재자로 나서지 않았다면 내가 이 나발의 가문을 다 쳤을 텐데 이제 내가 당신의 말을 듣고 이 집안을 도륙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니 평안히 가십시오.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이제 아비가일은 이 좋은 소식을 가지고 나발에게 나아갑니다. 그런데 놀랍게 나발은 그 순간에도 술 취해서 정말 인사불성이 되어서 아무것도 모르고 세상 향락을 취합니다. 삼십육 절 이하입니다. 아비가일이 나발에게로 돌아오니 그가 왕의 잔치와 같은 잔치를 그의 집에 배설하고 크게 취하여 마음에 기뻐함으로. 아비가일은 너무나 기가 막혔습니다. 그렇게 술 취한 사람에게 말을 해봐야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그래서 그 다음 날까지 술이 깰 때까지 기다립니다. 아침에 나발이 포도주에서 깬 후에 그의 아내가 그에게 이 일을 말하매 그가 낙담하여 몸이 돌과 같이 되었더니, 정말 나발은 지혜가 없을 뿐만 아니라 어리석을 뿐만 아니라 유약하고 그리고 비굴한 사람이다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냥 이건 영적인 지혜가 아니라 세상적인 어떤 처세술만 있다 할지라도 자기가 이렇게 다윗을 하대하면 다윗이 군대를 일으켜서 자기를 죽일 것을 왜 생각을 못합니까? 근데 나중에서야 이 일을 알게 되고 몸이 돌과 같이 굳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불행히도 그것이 인생의 마지막입니다. 삼십팔 절 이하를 보면 한 열흘 후에 여호와께서 나발을 치심에 그가 죽으니라. 나발이 죽었다 함을 다윗이 듣고 이르되 나발에게 당한 나의 모욕을 갚아 주사 종으로 악한 일을 하지 않게 하신 여호와를 찬송할지로다. 여호와께서 나발의 악행을 그의 머리에 돌리셨도다. 여러분, 핵심은 무엇이냐면 여호와께서 나발을 치셨다 하는 것입니다. 지금 나발이 단지 충격과 자연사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지금 나발을 치셨다는 것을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다윗도 이것을 받아들입니다. 여러분, 다윗이 무고한 피를 흘리지 않더라도 지금 하나님께서 나발을 치십니다. 이것은 나발이 단지 다윗에게 무례를 행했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고 하나님에 대한 신앙이 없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를 심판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다윗이 아비가일을 자기 아내로 삼으려고 사람을 보내어 그에게 말하게 하매, 여러분 지금 이 어, 아비가일은 이제 사별하지 않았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다윗이 아비가일을 아내로 맞아들이려고 합니다. 그리고 아비가일도 이 일을 선하게 받아들입니다. 아비가일이 일어나 몸을 굽혀 얼굴을 땅에 대고 이르되 내 주의 여종은 내 주의 전령들의 발 씻길 종이니이다 하고 아, 다윗의 아내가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어제 오늘에 이제 걸쳐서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는 간명합니다. 나발과 같이 지혜롭지 못하게 행동하다가 그렇게 비참한 최후를 살 것인가? 아니면 아비가일 같이 참으로 지혜로운 삶을 살아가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받아들일 것인가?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진정한 지혜는 단순한 세상의 처세가 아닙니다. 어떤 줄이 정말 나를 이롭게 할 수 있는 줄인가? 그 줄서기 잘하는 거, 이것이 지혜가 아닙니다. 지혜의 핵심은 하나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할 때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책임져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그 사람에게 비전을 보여주시고, 하나님께서 그 사람에게 세상의 역사를 보여주시고, 하나님께서 그 사람에게 어떠한 집에 거해야 할지 알려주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시각으로 세상을 보고 하나님의 시각으로 약한 자들을 돌보며 긍휼을 여기며 또 옳은 판단을 하며 옳은 길에 서는 것, 이것이 진정한 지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비가일은 간교하게 그가 어떤 힘 있는 자 편에서 자기 남편을 버리고 다윗을 선택한 거 아닙니다. 전혀 그렇지 않았습니다. 아비가일은 하나님의 지혜를 가지고 중재해보려고 했습니다. 여러분, 나발은 아비가일이 죽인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치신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 아비가일은 선한 선택을 하면서 하나님 나라의 비전을 이루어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참된 지혜의 중재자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피스메이커의 역할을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떻게 그것이 가능합니까? 먼저는 하나님을 잘 알아야만 합니다. 겸손의 자세가 있어야만 합니다. 진정한 겸손은 세상 사람들 앞에 조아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시각으로 정의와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이 세상을 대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땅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겸손히 경배자가 되어서 하나님이 주시는 이 말씀을 받아서 제대로 된 지혜로운 그 대리통치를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공동체와 우리의 사회가 이처럼 지혜로운 대리통치 또 중재자의 삶을 통해서 좀 더 밝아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주님, 어제 오늘 이틀에 걸쳐서 어떠한 삶이 지혜로운 삶인지 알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단지 지식과 또 재물과 권력이 많은 것이 우리가 이 세상에서 잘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의 뜻을 제대로 이해하면서 그 뜻을 실천하는 것이 지혜로운 삶이다 하는 것을 저희들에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주님, 이 말씀을 의지하면서 우리가 겸허하게 하나님 앞에 무릎 꿇게 하시며 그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뜻에 따라서 진정한 공동체를 이루고 또 그 공동체를 소중히 여기며 말씀에 따라서 서로를 존중하면서 귀한 하나님 나라 함께 이루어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복을 더하여 주옵소서. 감사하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이번 한 주도 너무 수고하셨고 잘 달려오셨습니다. 이제 사무엘상 말씀 다음 주 한 주 남겨 놓았습니다. 이제 다음 주 금요일까지 저는 이제 묵상 해설을 하고 칠월, 팔월은 잠시 휴식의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제가 이 묵상 해설을 하는 동안에 참 쉽지 않았습니다. 육체적으로도 쉽지 않고 번아웃되고 여러 가지 많은 이제 정말 위기의 순간이 있어서 힘들었습니다. 하지만 잘 견디게 하여 주시고 여기까지 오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저도 좀 안식의 시간이 필요해서 이제 칠월, 팔월은 쉬었다가 구월에 또 다시 인사드릴 예정입니다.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제 다음 주까지 우리 사무엘상 유종의 미를 거둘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말 잘 보내시고 또 다음 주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